안녕하세요.
아, 속삭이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속상 리뷰를 해볼 거예요. 제가 이 짓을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가끔 가다가 큰 소리를 내거나 제 숨소리가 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을 지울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는데 일단 오늘은 이렇게 벌짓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속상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가? 빠밤.
빠밤 존나 웃겼어.
일단 오늘은 어제 출시된 섀도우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데 어쩔 수 없어요. 에뛰드하우스 프리즘 인 아이즈 섀도우예요. 총 15가지 색상이고요. 오늘 눈에다가 15색 색상을 다 발색하는 건 어려울 것 같고 스와치 리뷰라고 해서 손등 발색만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떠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컬러, 제가 듣는 소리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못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잖아?
<laughs> 어디서 본 거 있어 지금.
에뛰드하우스 프리즘 인 아이즈 밀키 글라스 컬러, 밀키 색상의 컬러예요. 이게 이탈리아 제조사 샤넬, 로라메르시에 뭐 어디더라, 하여튼 엄청 유명한 백화점 해외 브랜드를 제조하는 인터코스라는 제조사에서 만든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어머 세상에, 아예 그냥 진짜 밀크 색깔. 오 yes. 오 대박이야. 엄청 좋아. 하이라이터로 쓰면 좋을 것 같아. 요런 것, 요런 것, 요런데 약간 크림 색깔 핑크펄. 나 이 영상에다가 욕 엄청 먹는 거 아니야. 시끄럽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컬러 프리즘 인 아이즈 멜팅 선셋, 멜팅 선셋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다. 대박이야. 진짜 예뻐. 미쳤어. 돌았어. 이거 왜 안 사?
대박이야, 진짜 melting sunset이야. 여기다가 바를게요. 대박 사건이야. 약간 gold pearl, gold 핑크. 이거는 삼각존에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아. 들리나요? 이 컬러는 눈두덩이에 바르는 것보다 under 삼각존에 바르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세 번째 컬러, Sparkling Blossom. 일단 제목만 들어도 엄청나게 sparkling하고 blossom할 걸로 예상됩니다. 대박. 가루 달림이 없고요. 펄이 진한 감이 있고 발랐을 때 발색도 크림 섀도우처럼 진하게 되는 것 같아요. 대박이야. 근데 화면보다 실물이 진짜 확실히 더 예뻐요. 부드럽게 진짜 밀착력이 너무 잘 되네요. 하이라이터 같아. Sparkling Blossom 컬러였습니다. 네 번째 컬러, 골드 라이닝 컬러. 일단 컬러 보기만 해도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컬러예요. 무슨 컬러인지 아시겠죠? 내 환장할 만한 컬러. 그냥 금 같아, 금. 미쳤어, 미쳤어. 웬일이야. 근데 왜 마감 처리가 이렇게 됐니? 오, 골드금이 미쳤네요. 웬일이야. 너무 예쁘다. <laughs> 미쳤어. 웬일이야. 미쳤나봐 진짜. 여러분, 발색이 진짜 헛웃음 나올게 하는 발색 아닌가요? 와, 에뛰드가 미쳤어요. 왜 안 사? 솔직히 가격이 비싸더라도 섀도우 하나 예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저만 그런가요? 너무 예쁘네요. 다섯 번째 컬러, Metallic Bronze. Metallic Bronze 컬러예요. 와, 진짜 예쁘다. 프리즘 인 아이즈. 짜라장장짜장장장장장장. 이렇게 발색하면 딱 좋아요. 어머머머, 세상에 웬일이야 이게. 실화냐? 어쩜 이렇게 펄이 영롱하지? Glitter shadow라고 단정 짓기 어려울 만큼 펄이 자글자글 그러니까 펄이 가는데 shimmer shadow로는 진짜 최강인 것 같아요. 저희 영상 올리고 구독자 떨어지는 건 아니겠죠? Brownie Glitz 컬러가 진짜 brownie 컬러네요. 와인색 red brown 컬러인가? Brownie Glitz 컬러. 대박. 발색 실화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 컬러는 눈꼬리에 포인트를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따뜻한 컬러예요. 레드 브라운 컬러, 로지 에이지 컬러. 와, 이 컬러 진짜 예쁘다. 미쳤다. 세상에 웬일이야. 이 컬러는 진짜 예쁘다. 이건 눈에 발라보고 싶다. 살짝만. 요런 컬러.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와, 미쳤다 미쳤어. 이건 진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로맨틱 스타라이트 컬러 좀 해주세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라. 약간 골드 핑크이긴 한데 약간 퍼플 느낌도 살짝 있어요. 자글자글한 펄이 지금 보라색이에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오팔 펄 느낌. 보라색깔 펄들. 요런 색상. 얘는 근데 하이라이터로 써도 진짜 예쁠 것 같은데요. 한번 눈에다가 하이라이터로 해볼까요? 약간 핑크기가 많이 돌긴 하는데 콧대에 한번 발라볼게요. 아, 콧대에 바르기는 좀 핑크기가 도네요. 대박이야. 눈썹 표현하면 딱이네. Glow gemstone 컬러. 이름도 신기하게 지었어. 와, 미쳤다. 이거 내 컬러인데. 너무 예쁘다. 세상에 웬일이야. 이런 컬러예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삼각존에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10번째 컬러를 발라볼게요. Sizzling Heart. 약간 여기 컬러만 봐도 진짜 매우 엄청나게 예쁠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어요. 미쳤다. 고덕들의 마음을 겨냥하려고 만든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미친 게 분명해. 대박. 전체적인 음영을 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눈 음영. 11번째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Midnight Fever. 이 컬러를 위해 내가 15색상을 다 들고 온 게 분명해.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다시 한번. 실화냐? 이거 진짜 실물로 봐야 되는데. 실물이 진짜 대박인데. Midnight Fever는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 12번째 컬러 Shining Ruby. 전체적으로 붉은 컬러들로만 좀 만든 것 같아요. 구성을. 붉은색 컬러랑 붉은색이 좀 들어간 브라운 컬러랑 아니면 아예 연한 크림 색깔 핑크 컬러. 이 컬러예요. 버건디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환장할 만한 그런 컬러. 대박.
근데 이 컬러는 약간 브라운 컬러가 조금 더 강합니다. 실제로 보면. 13번째 컬러는 루미너스 섀도우 컬러입니다. 와, 이 색깔은 진짜 보기 드문 회갈색 컬러인데 나 이런 컬러 너무 좋아하는데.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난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와, 진짜 예쁘다. 와, 나 이런 컬러 진짜 좋아한단 말이죠. 이게 약간 고급스러운 회갈색 컬러예요. 약간 바비 브라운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인데요. 저는 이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14번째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슈가. 따뜻한 컬러예요. 따뜻한 골드 컬러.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무슨 명품 브랜드 섀도우 같아. 이런 컬러는 동공 중앙에다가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죠. 골드 브라운 연한 컬러. 어쩜 이렇게 발색이 되지? 레트로 토파즈 컬러입니다. 진짜 토파즈 컬러다. 오늘 이 영상에서 미쳤다라는 소리를 <laughs> 한 168번은 한 것 같아. 발색이 미쳤어요. 와. 근데 여기서 진짜 굵은 펄이 살짝만 있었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에뛰드하우스 프리즘 인 아이즈 전 색상 섀도우 발색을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저의 무모한 도전인 만큼 한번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처음이자 끝사랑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도전을 할지 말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안 보여드린 게 있어요. 기다려보세요. 여기 뒷부분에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공용기에 넣어가지고 사용하는 건가 봐요. 이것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끼울 수 있어요. 이렇게 끼우고 다닐 수도 있어요. 대박이죠. 요즘 브랜드들마다 섀도우 공용기에 아주 누가 누가 공용기를 잘 만드냐 홀리의 속닥 리뷰를 마쳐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방금 좋았는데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이거.
아유, 이제 말할 수 있겠네. 괜찮죠?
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홀리의 속닥 리뷰를 마쳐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1시간 반 동안 얘기를 못해가지고 아주 이렇게 소리 막혀버릴 뻔했지만 오늘 영상이 뭐 반응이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좋을 수도 있어요.
아, 네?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도전을 해본다는 거는 참 좋은 일이기도 하니까 오늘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홀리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아유, 아우, 속 답답해.